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비오곤입니다. 자, 수요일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한 축에 속했는데요. 자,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 겁니까? 지수가 오늘은 1.5% 가까이 1.18% 이렇게 빠졌네요. 하루 오르고 또 하루 빠지고 뭐 그런 거죠. 시속게임. 이제 뭐 예전처럼 이제 꾸준히 쭉 올라가기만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미국도 지금 변동성이 커지죠. 금리 인상 카드를 만지작하고 있고요. 그렇죠. 금리가 이제 조만간 올라가겠죠. 예, 차에서 제가 지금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찍고 있습니다. 자, 뭐 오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뭐 화이자의 백신을 생산하네 마네 이래가지고 또 시장에서 루머가 있는데 뭐 그거 아니더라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100만원 가는 모양입니다. 그렇죠? 모양새가. 자, 저 밑에 월봉상 위를 향한 화살표가 보이죠? 생명선 원이 처음으로 나왔을 적에 가격은 그때 한 50만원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때 이후로 지속적으로 지금 올라서 거의 뭐 85만원, 90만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역시 삼성이 다르긴 다르네요. 주봉도 차트가 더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상승 삼각 패턴이 나오네. 그렇죠? 예, 드라이브 한번 더 걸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대단하고요. 반면에 삼성전자 반도체 쪽은 뭔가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아요. 예, 이건 뭐 대국민 사기극이 아니냐 뭐 이런 타이틀이 달린 기사도 보이고요. 반도체 뭐 그렇죠. 슈퍼 사이클이라더니 뚜껑 열어봤더니 또 다른 결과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반도체주들이 또 급락을 또 하는 양상이고, 삼성전자가 장중에 8만원이 깨졌었고 8만원 간당간당하게 종가로 지켜놨네요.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뭐 생뚱맞게 철강, 뭐 조선 이런 애들이 또 주가 많이 오르죠. 예, 다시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인 줄 알았더니 뭐예요? 아이고 웬걸. 예, 굴뚝 산업이 오히려 더 호황을 맞고 있는 모양입니다. 조선, 철강 뭐 이런 거요. 그렇죠. 운송 관련주들.
참 세상 요지경이고. 자, 여기는 참 분위기가 좋네요. 보시면 이쪽에 그 인베스트먼트, 자, DSC 인베스트먼트, TS 인베스트먼트, 우리기술투자, 대성창투, SBI 인베스트먼트, 얘들을 저 메인 카테고리로 <laughs> 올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뭐, 예, 뭐 코인판에 코인 올라가듯이. 자, 이 주가가 좀 보세요. 나란히 차트가 아주 비슷하게 제대로 지금 이쪽에 지금 이벤트가 벌어지고 있네요. 네, 대성창투도 한번 보시고 좋고요. 신고가입니다, 전부 다. SBI 인베스트먼트, 예, 굉장하고요. 자, 그래서 예, 요렇게요. DSC, TS, 우리기술투자, 대성창투, SBI 인베스트먼트 이쪽으로, 예, 뭐, 아이고, 뭐 이런 그 하락장에서도 굉장한 힘을 보여줍니다. 네, 이쪽에 좀 포트가 있으신 분들은 참 좋으시겠습니다. 가상화폐, 가상자산을 직접 투자하진 않더라도, 그렇죠. 뭐 관련 주들을 저렇게 사놨으니, 예, 주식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도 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선전을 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호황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메인 카테고리로 넘어오면은, 자, 요렇게 <laughs> 위에 지금 세 종목을 올려놨는데 참, 예, 오늘 모양이 좋으네요. 텔레칩스가 19,350원. 예, 텔레칩스 연봉상 보면 이제 18,000원에 있는 자기 고점을 이미 지났고요. 그 위에서 뛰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넥스트 사이언스고요. 재료가 있는 것 같고요. 연봉 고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 유바이오로직스를 저도 뭐 이렇게 화면에서 영상으로 몇 번 찍은 적은 없는데, 그래도 수개월 전부터 뭐 차트가 이 그림이 예사롭지 않다, 네, 그런 말씀을 몇 차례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가가 지금 보시다시피, 예, 그래도 위안이 될 정도로 아주 훨훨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월봉 차트인데요. 저 밑에 보시면 생명선이 나오죠. 생명선, 예, 월봉상 원이 나왔는데, 6,000원대 최고로 근접을 했던 주가를 한번 보십시오. 6,000원 중반대 W가 나오죠. 그 자리 너무 좋았죠. 거기서 참 좋은 모습이었고, 자기 고점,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8,000원대 돌파하는 그런 자리에서 돌파 매매를 하셨더라면 적어도 뭐 10,000원, 20,000원에서는 한두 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지금은 55,500원. 네, 어떻습니까? 제가 요렇게 요런 그림 나왔을 적에 저거 W 고점에서 20,000원대 W 나왔을 때 예사롭지 않다, 이거 더 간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이야, 드라이브가 아주 강하게 걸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요. 축하드립니다. 저점에 잡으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20,000원이 지금 보니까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죠. 20,000원 자리에서는 굉장히 높아 보였는데 20,000원대에서는 야, 앞전에 저 고점을 뚫겠나, 30,000원에 있는데 했는데 웬걸요. 예, 그걸 뚫고 50,000원까지 직행입니다. 55,000원. 자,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비슷한 그림이 나오는 장면 아닙니까? 그렇죠? 자, 아까 제일 처음에 찍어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실상 지금 보면 비슷한 장면이죠. 예, 더 좋은 것 같죠? 유바이오로직스 20,000원대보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금 80만원대 가격이 차트가 더 좋아 보입니다. <laughs> 자, 놀랍죠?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이 바이오로직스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유바이오로직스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주주분들 참 강홀딩 전략이시고 어디까지 한번 가는지 물고 늘어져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에 오늘만 해도 뭐 1조 원대의 외국인 그 공매도 폭탄이 투하가 되면서, 예, 그 물량을 개인들이 다 받고 총알바지가 돼서 일단 8만원 지켰습니다. 8만 전자는 지켰는데, 자, 위태위태합니다. 그렇죠? 8만원대. 자, 과연 내일도 방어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속절없이 밀려버릴지. 자, 공매도 융단 폭격을 과연 개인 투자자들의 소총 부대가 이겨낼 수 있습니까? 조금 우려스럽긴 합니다. 예, DB하이텍은 참 좋으네요. KMW 조금 내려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종목이 또 보이나요? 요새는 자, 아이젠이 좀 재료가 있고, 그렇죠. mRNA 백신을 시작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포스코엠텍 주가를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뭐 포스코 관련주네, 그렇죠. 철강주. 자, 상한가가 나왔는데, 예, 월봉으로 보면은 저 파란 라인 생명선 2가 보이죠. 절호의 매수 찬스다. 거기 와서 놀면 사는 거죠. 한번 10,000원까지 점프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생명선까지 3,000원. 다시 그 위에서 놀죠. 저렇게요. 예, 또 사는 자리. 아무튼 그래서 거대한 W가 지금 그려지는데, 이거 뭐 고점 돌파에 달립니까? 2만원, 3만원, 5만원. 예, 철강 진짜 뭐 조선 철강 이쪽 운송 이런 쪽에 다시금 봄날이 옵니까? 예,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차트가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공매도가 본격화되면서 개인들이 그동안 좀 재미를 받고, 예, 많이 매매를 했던 위주로, 종목 위주로 뭐 불을 보듯 뻔하죠. 이미 이런 사태는 예, 그 이전부터 예견이 돼 있었고 피해갈 수 없는데요. 그나마 이런 그렇죠. 이 와중에 올라가는 섹터들이 그나마 좀 있습니다. 예, 그나마 그런 데서 또 위안을 삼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살아남으시고, 예, 이 롤러코스터 장세에서 부디, 예, 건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오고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